바라볼 때 우리 네 명의 김수혁 어때요?
네. 네.
사실 모든 김수혁을 다 봤잖아요.
네 명. 그렇죠. 다 봤죠.
그렇죠? 예. 다 선임인 것처럼 하면서 나이 더 많으면서 그렇죠?
다. 예, 그렇습니다.
예.
근데 이번에 조금 힘들었던 거는 아직 다가오고 닥치진 않았는데 우리 현성이가 저랑 띠동갑이라서 <laughs> 그래서 제가 모셔야 모셔야 되니까요.
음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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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야?
예, 그렇죠.
정열 선배님 두 바퀴 두 바퀴 되죠?
두 바퀴시겠죠? 예, 예.
아들.
제가 네, 제가 잘 모시는 걸로.
아, 그러네요. 아, 이거 연기하기 쉽지 않겠는데?
아직까지 현성이 나이를 못 물어봤어요.
아, 아직까지요?
예, 그냥 어린
현성 씨 나이 몇 살이에요?
스물네 살.
두 바퀴인가요?
아니네? 아, 띠동갑 아니네?
거의 뭐 두 바퀴죠.
거의네요, 거의.
빠른.
고등학교 스물셋이야? 막 내려와?
지금 서른여섯 될 뻔했잖아.
그래. 아이돌이다. 너무 위협하지 마. 악플러 생겨. 그래.
나.
그래요. 악플러도 알아야지 생기지. 알, 알게 하는 게 생겨야 알겠어. 누군지 알리는 게 계기는 될 수 있겠네요. 알겠습니다. 자, 이제, 아, 원래는 이게 공연에 관계 없는 건데 이제 노래를 한번 들어보고 계속 연결해 보려고 하는데 뒤에 얘기가 많아서 일단 그 우리 이건 꼭 짚고 넘어가야겠기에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아, 요즘 대극장 뮤지컬 배우로 변신 중이신 최명경 씨.
저희 뮤지컬 배우는 아니고요. 그냥 뮤지컬 단기 알바생이라고.
아, 최근에 공연 아리랑도 성황리에 마치시고
예, 뭐 제가 성황리에 끝낸 건 아니고
이명열 카이 노래 들으면서 경쟁심을 늘렸겠다며.
언젠가는 넘어서야겠다.
알겠습니다. 원래 뭐 연기적 재능과 함께 여러 가지 재능을 갖고 계신 분이라 뭐 무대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고, 우리 노래 좀 듣도록 하죠. 노래 듣도록 하죠. 아, 제 스타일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계신 자리 그대로에서 노래를 부탁을 드렸고 원래 다 싹 치워달라 그랬는데 난 들어봐야겠다. 우리 같이 들으면서 욕심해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첫 번째 곡은 우리 엄마. 아, 정말 좋아하는 곡이죠. 아, 강정우 배우님, 정순원 배우님이 불러주실 건데 이 노래 소개는 김승대 배우님께 해주시겠습니다. 왜 이렇게 나한테 돌렸는지 잘 모르겠어요. 김승대 배우님, 곡 소개.
네. 네.